스가랴서 8장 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함께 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을 생명의 삶은 기이한 회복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쓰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포로에서 돌아와 성전 재건과 신앙 재건을 힘쓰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회복을 약속해주고 있는 말씀이죠. 그런데 그 회복의 내용이 기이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5절은 노인이 다시 예루살렘에 노인들이 많게 될 것이다. 어린아이가 가득하게 되어 장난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평화와 번성이 있게 하시겠다라는 그런 약속이죠. 7절 8절은 흩어져 있는 백성들을 구원하여 내시고 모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땅끝에서부터 모아오게 하시겠다. 9절에서 12절은 다시 그 땅의 풍성한 소출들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땅이 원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잖아요. 회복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죠. 13절에서 17절까지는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거리였으나 이제는 복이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전에는 그들의 행위를 따라 재앙과 형벌이 임하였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은혜를 가득 베푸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19절에서는 어제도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네 번의 금식절기들, 슬픔을 기억하던 금식절기들을 바꾸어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되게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20절에서 23절에는 이방 민족들이, 나라들이, 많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유다 백성 한 사람의 옷자락을 붙잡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보았다. 우리가 함께 가서 너희 하나님을 우리도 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말씀이 복이 뭐냐면 원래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복의 통로되는 복이죠. 천하 만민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하나님 계심을 알고 저들은 왜 저런 복을 받는가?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섬겨야지. 이게 복의 통로이거든요. 이걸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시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완전히 황폐되어 버린 땅, 그들의 힘과 능력으로 성전을 재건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15년 동안이나 멈춰있던 그 백성들, 그들의 삶을 사는 것도 결코 녹록지 않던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의 눈으로 볼 때에 이건 불가능한 일들이다. 불가능한 일들이다. 하나님이 허황된 약속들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도저히 불가능한 것들이다. 육체의 눈으로 보기에는 불가능했다. 만약에 이 일들이 진짜로 이루어진다면 이게 기적이 아니겠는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때때로 도저히 이루어질 것 같지 않게 보이는 약속들이 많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 믿음은 뭐라고 얘기하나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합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도저히 이루어질 것 같지 않지 보이지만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는 것이 믿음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도저히 보이지 않는 것들인데 실제로 보게 될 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포로에서 돌아와 있는 이들의 입장에서 볼 때에 도저히 불가능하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본문 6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하나님이 지금 약속하고 있는 이 일이 그날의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이건 불가능한 일이고 너무나도 기이한 일이겠지만, 그러나 내 눈에 어찌 기이하겠느냐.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다는 거죠. 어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 기이하겠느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런 말씀과 약속들을 이루실 능력을 가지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민족이 도저히 믿기 어려운 일을 회복시키시는데 어떻게 그 회복의 시작이 뭔가요? 3절 말씀이죠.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여러분, 우리 사람이 가장 복된 때는 언제였어요? 창조 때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돌아오시겠다는 거죠. 예루살렘에 돌아오시겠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거하시겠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으시지요? 우리에게 진짜 복이 뭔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진짜 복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언제나 약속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여호와 삼마, 임마누엘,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계시겠다 함이라. 임마누엘. 자, 당시 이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할 때 그때 유다 백성들에게는 미래적인 일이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미 이루어진 일이죠. 이미 이루어진 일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임마누엘이 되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오셔서 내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 육체의 눈으로 보기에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놀라운 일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고 있고 될 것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고 있는 건 기적입니다. 어떻게 우리들이 예수님을 알고 믿어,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 믿어 하나님을 섬기고 있을까요? 기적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이 도저히 믿기 어려운, 도저히 그렇게 약속을 붙잡기 어려운 그 약속들 하나님이 이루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십시다. 오늘도 십자가 바라보십시다. 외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실 만큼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몇 번 지금 말씀드려요. 저는 매일 새벽에 계속해서 고백해요. 예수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 로이, 우리가 말씀을 들었던 내가 너가 있어 하늘 보좌를 버렸다. 내가 너가 있어 십자가에 나를 내어주었다. 그래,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죠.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십시다. 여러분, 신앙은요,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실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기에는 도저히 불가능하게 보이지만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붙잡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이 약속을 붙잡고 오늘도 그 약속에 나를 내어드려 순종하기를 힘쓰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열매 맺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 저와 여러분의 삶에 기적적인 일들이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 사람이 하나님을 보게 될 거예요. 저는 우리 태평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전에 행하셨던 놀라운 많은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 얻는 은혜의 역사를 다시 회복시키신다고 믿습니다. 어떻게 할 때 그게 우리의 삶이 이루어질까요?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뜨겁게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기를 먼저 하고 서로 인정하며 우리 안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넘쳐나게 될 때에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요, 모든 사람은 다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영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 성령이 임하심이 나타날 때에 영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느끼게 되는 거죠. 발걸음을 옮기게 돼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연약함에 묶이지 마십시다. 우리의 현실에 묶이지 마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붙잡으십시다. 붙잡고 기도하며 그 약속의 말씀대로 주께서 이루실 것을 믿고 순종하기를 힘쓰십시다. 하나님의 약속에 우리의 인생을 맡겨 드리십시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도저히 불가능한 기이한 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기이한 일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고 실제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함께 하시는 것을 날마다 보고 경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유다 백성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이루신 하나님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우리의 삶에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임마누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나를 성전 삼아서 성령님 오셔서 내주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나의 주권을 내어드리오니 통치하고 다스리시옵소서. 나의 삶에 하나님의 기이함을 나타내시고 기이한 약속들을 이루시옵소서. 삼위일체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내 삶에 놀라운 일을 약속대로 이루실 하나님 찬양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